개인 데이터 처리와 차별 금지 원칙, 유럽연합 시민의 권리 보호. 유럽사법재판소의 하인즈 Huber 대 Bundesrepublik 도이칠랜드 판결은 회원국이 타국 국민인 유럽연합 시민을 대상으로 개인 데이터를 처리할 때 준수해야 할 엄격한 기준을 제시하며 특히 국적에 따른 차별 금지 원칙을 강력하게 재확인했습니다. 이 판결은 독일의 외국인 중앙등록부 운영을 둘러싼 논란에 대해 개인정보 보호와 시민의 이동의 자유라는 유럽연합법의 핵심 가치를 지켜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판결의 핵심은 데이터 처리의 필요성 개념에 대한 해석입니다. 유럽연합 개인 데이터 보호 지침 구천오백사십육 이씨의 제칠 조. 이는 데이터 처리가 정당한 이익을 위하여 필수적인 경우에만 허용될 수 있다고 규정합니다. 법원은 거주권 법규 적용을 위한 중앙등록부 운영이 필요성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다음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데이터 최소화, 등록부에는 거주권 법규 적용에 필요한 데이터만 포함되어야 합니다. 효과성, 중앙 집중화가 해당 법규의 더 효과적인 적용에 기여해야 합니다. 특히 법원은 통계 목적으로 개인별로 식별 가능한 정보를 수집하고 저장하는 것은 어떤 경우에도 필요하다고 볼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통계 목적 달성에는 익명 정보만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행정의 편의나 광범위한 정보 수집의 욕구를 필요성으로 포장하는 것을 명확히 차단하는 조치입니다. 범죄와의 전쟁, 차별의 정당화 불가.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범죄와의 전쟁이라는 정당한 공익적 목표가 국적에 따른 차별을 정당화할 수 없다는 법원의 판단입니다. 독일 정부는 중앙등록부의 목적 중 하나로 범죄와의 전쟁 지원을 제시했으나 법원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다음과 같이 논리적으로 결론 내립니다. 범죄와의 전쟁은 국적과 무관하게 범죄와 위법 행위를 기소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따라서 특정 회원국에서 자국 국민의 상황은 범죄와의 전쟁 목표와 관련하여 그 국가에 거주하는 타국 연합 시민의 상황과 다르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범죄와의 전쟁을 목적으로 타국 연합 시민에게만 개인 데이터의 체계적인 처리를 제한하는 것은 이씨 조약 제십이 조 일이 금지하는 차별에 해당합니다. 이 판결은 공공안전이라는 목표를 내세워 특정 집단만을 대상으로 감시 또는 정보 수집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은 유럽연합의 기본 원칙인 동등한 대우에 위배됨을 명확히 합니다. Huber 판결은 유럽연합 시민의 자유로운 이동 및 거주 권리가 행정적 편의나 안보 우려로 인해 훼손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강력히 확인했습니다. 회원국은 자국 국민과 타국 국민인 연합 시민을 차별적으로 대우할 수 없으며 개인 데이터 처리는 오직 법적으로 엄격하게 필요한 범위 내에서만 허용될 수 있습니다. 이 판결은 디지털 시대에 있어 개인정보 보호와 국경을 초월한 시민권 행사를 위한 중요한 이정표로 남을 것입니다.